차에 올게요.
아빠 거 차에 갔다 올게요.
차에 비타 있어.
어, 진짜?
응.
그럼 가방들고 어디 가?
어? 가방, 가방?
응, 가방들고 어디 가?
가방 어디가?
갔다 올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포, 괜찮아?
더.
어디 가세요?
집에.
집에 가요?
어디?
거기요.
밖에.
밖에 가요?
밖에라 어두워요.
어, 밖에 어두워요.
밖에 어두워요. 밖에 전전루에 가요. 전전루에 인다고 올게요.
아, 응가하고 올게요.
네.
건우 장 보러 가요?
어?
장 보러 가요?
어.
어디 가요?
밖에 문 열어요.
어, 문 열어.
어디 문 열어요.
갔다 올게요.
선생님 다, 선생님 갔다 올게요. 선생님.
선생님 갔다 올게요.
올게요. 올게요.
어,
감독님, 감독 올게요. 집에 갔다 오고 어제 올게요.
어디요?
집에.
집에요.
집에 갔다 올게요.
집에 갔다 올게요.
올게요.
건우 그 가방 이렇게 어깨에 매는 거야?
어깨 재밌는 거야.
어깨에 매는 거야? 매봐.
맞아.
맸어. <laughs> 이제 갔다 올게요.
이게 이거 결국.
어, 그것도 들고
갔다 올게요.
갔다 올게요.
네.
네.
네. 어디, 어디, 아무도 없는데?
어, 거기 아무도 없는데?
안방에 있는데?
안방에 있나?
아니요, 사탄지에 있나?
어, 화장실에 있나?
사탄지에. 어. 거기 안방에 아빠 있어.
어, 안방에 아빠 있어.
아무도 없는데?
아무도 없는데?
아빠 어디 갔지?
아빠 어디 갔지?
사탄지에 있나?
건우 잘 갔다 와. 어디 가는지 모르지만 잘 갔다 와.
네. 어.